지난 육 회에서는 권선율이 김은미를 엄마라고 부르면서 보는 이들에게 엄청난 충격 반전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같은 시각, 수연 역시 권선율이 화재 사고의 생존자가 아니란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권선율이 뺑소니 가해자 권지웅의 아들이 분명해 보입니다. 교도소에서 처음 등장했던 선율은 펜션 화재 방화범이었던 장영자를 지켜보던 게 아니었다는 말이죠. 애초부터 선율의 타겟은 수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선율은 신분을 훔친 대상이자 진짜 화재 생존자 권민혁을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제서야 그가 도박 중독에 빠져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바꿔치기를 한 상대에 대해 이렇게까지 모르고 있었다는 게 좀 이상한 부분이네요. 그래서인지 아직까지는 선율과 민혁이 뒤바뀌었다고 확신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수호의 불륜녀 또한 확실치 않습니다. 건우가 죽던 날 문을 열어놓은 사람은 분명 수호의 불륜녀였을 겁니다. 김준은 몰래 집을 빠져나가던 이 여자의 영상을 수호에게 보여줬던 것 같네요. 이후 건우는 열린 문을 통해 여자를 뒤쫓아갔는데요. 옆집 여자라면 건우가 멀리까지 뛰어갔을 리가 없습니다. 결국 그날의 불륜녀는 옆집 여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아무래도 수상해 보이던 유리가 수호의 진짜 불륜녀가 아닐까 하는 추측이 듭니다. 과연 숨겨진 진실이 무엇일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